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스탠다드입니다. 제가 매 리그 시작을 할 때마다 다른 스트리머분들하고 좀 다르게 접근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액트를 진행하는 과정 그리고 매핑 초기에 GGG에서 제공하는 신규 리그 콘텐츠를 꾸준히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항상 그래왔는데 이번 리그는 그거를 포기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리그 컨텐츠를 여러분들이 꾸준히 열심히 하시면서 진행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리그 컨텐츠가 되게 안 좋다 이런 게 아니라 그런 성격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꾸준히 하면서 여러분이 이득을 볼 수 있는 구조로 나온 게 아니라 여러분이 뭔가 이득을 보시려면 다른 컨텐츠를 열심히 하시고 그 결과물을 가지고서 시련 컨텐츠를 상호작용을 해야 좀 더 많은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엔드게임 컨텐츠급으로 나왔거든요. 뉴비분들이시면은 시련 컨텐츠를 잠깐 놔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어렵게 나왔고 난이도가 많이 어렵습니다. 많이 어렵고 그거에 대한 보상이 좋은가에 대해서 좀 의문이 들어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제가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데요. 여러분이 이제 액트를 미시거나 액트 다 민 캐릭터면은 매핑할 때 시련 컨텐츠를 만날 수 있거든요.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사냥하시다 보면 이렇게 미니맵에 상호작용할 수 있는 시련의 대장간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접근하실 수 있는데 주의사항이 뭐냐면 일단 진행하지 마시고요. 포탈 여실 수 있으면 여시고요. 죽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laughs> 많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 시련의 대장간하고 상호작용할 때 적들이 이렇게 공격을 하면 좀 방해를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주변 정리를 해주고 상호작용하시는 게 좋고, 이게 내가 착용하고 있는 아이템 또는 그 인벤토리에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보여주는데 이게 전부 다 보여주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떤 아이템을 강화시키고 싶다 하시면은 이걸 가장 왼편으로 놓으세요. 그러면 여기서 보여줍니다. 이 58 마법봉에 대해서 실험 컨텐츠를 진행하고 싶다 하면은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클릭을 하고 나서 이 상태에서 캐릭터가 이 원 밖으로 나가면은 바로 컨텐츠 종료입니다. 그래서 아까 주변 적들을 정리하라고 한 거예요. 정리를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 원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게이지가 점점 모이거든요. 이거를 내가 언제까지 누를 수 있는가를 본인이 판단할 수 있어요. 이 경험치, 이 해당하는 경험치는 캐릭터가 이 원 밖으로 나가고 나서 몬스터들이 생성이 됐을 때 그 몬스터들을 잘 정리하면은 획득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게이지를 보통은 이 첫 번째 칸 전체까지는 당길 수 있거든요. 레버를 끝까지 당기면 여기까지 가는데, 그러면 난이도가 많이 높아요. 굉장히 높거든요. 그거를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쭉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불 들어오죠? 끝까지 당긴 거예요. 이 상태에서 빠져나왔을 때 어떤 몬스터들이 나오는지 봅시다. 1tier 맵이에요. <laughs> 지금 여러분들께 예시를, 이렇게 사냥을 하다 보면은 캐릭터 중심으로 이렇게 펑 하는 이펙트가 나왔죠. 이러면은 이제 경험치 얻기로 성공한 겁니다. 성공한 거고, 굉장히 아프네요. <laughs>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이 몬스터들 굉장히 약하게 나온 거예요. 보통 이거보다는 좀 훨씬 세고 빠르고 굉장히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왼쪽 하단에 시련 패시브 스킬, 새로운 스킬 할당하면 이렇게 뜨거든요. 요거를 누르셔도 되고, 아니면은 해당하는 아이템에 오른쪽 클릭하시면은 첫 번째 시련 패시브 할당을 성공하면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제 보이는 거예요. 여기는 보면은 중독 유발 같은 게 있고, 퀄리티, 이쪽으로 하면 아기, 이런 게 있고요. 보통 3단계, 4단계 이렇게 보여주고 5단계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5단계인 경우에는 좀 스킬 강화 같은 거가 많이 떴던 것 같아요. 경험상 그렇게 나왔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는 3개짜리인데 두 번째랑 세 번째가 저한테 유효가 아니어서 그냥 하나 옵션을 받고 있는 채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컨텐츠를 진행해 보니까 이 컨텐츠가 그냥 아이템에 패시브 트리 이렇게 불어넣어 주는 거 말고는 뭐 재화도 주는 게 없어요. 그리고 레버 당길 때 시간 오래 걸려요. 그냥 누르자마자 몬스터 짠하고 나오는 게 아니라 쭉 당기는 이 시간도 좀 오래 걸리고, 컨텐츠가 시간 소모도 많고, 그리고 적들도 되게 세기 때문에 잡는데 오래 걸리는데 얻는 것이 이런 것이기 때문에, 내가 좀 많은 재화를 얻고자 하신다면은 이 컨텐츠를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버리시고요. 다른 컨텐츠를 빨리 돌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신나게 돌리셔가지고, 근데 그러다 보면은 엄청 뭐 내가 써야 되는 좋은 아이템 그런 거 나왔을 때 진짜로 이 시련 컨텐츠를 해서 무기나 방패죠. 무기나 방패에 시련 패시브를 꼭 달아야 되는 상황이 왔을 때, 그럴 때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좀 성격상 엔드 게임 컨텐츠로 나왔어요. 성격상. 예, 그렇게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점을 숙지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매핑이나 액트를 미실 때 만날 수 있는 시련의 대장간하고 상호작용을 했을 때 어떠한 일이 있는지를 여러분들께 기초를 알려드렸습니다.